사도행전 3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할 때에 이 말씀이 심령에, 여러분의 가슴속에 내려앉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봉독하기를 시작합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사람들은 세상이 각박해져 간다고 말들을 합니다. 이기적이고 폐쇄적이고 고립된 모습들이 현대사회의 모습으로 대두됩니다. 작년에 한국의 지성인이라고 할 수 있는 전국 대학 교수 1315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를 했는데 2023년 작년 한 해를 사자성어로 견리망의라고 했습니다. 이 뜻이 뭐냐면 이로움을 보자 의로움을 잇는다는 뜻입니다. 나만 잘 살면 된다는 생각으로 사회 전반에는 대의와 가치가 상실되어져 가는 이런 현상이 대세가 되는 현실입니다. 이른바 가치 상실의 시대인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마지막 가르침에서 이미 이러한 시대를 예언하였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희망을 잃고 하루하루를 소망 없는 가운데 허무한 삶을 살아갑니다. 겉으로는 멀쩡한 것 같은데 속사람, 그 영혼은 좌절과 두려움과 허무함으로 몸부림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세, 종말의 시대, 희망은 어디에 있는가? 우리는 그 답을 알고 있습니다. 신자입니다. 신자가 희망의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 본문 말씀을 통해서 어째서 이 상실의 시대에 신자가 희망의 사람인가를 살펴보면서 바로 우리가 그 희망의 사람이기를 소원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신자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영혼을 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주 한 특별한 사람이 있습니다. 2절에 보니까 이 사람을 소개하는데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사도행전의 말씀을 기록한 사람은 직업이 의사인 누가입니다. 의사인 저자가 이렇게 나면서 못 걷게 된 자 이렇게 말할 때에는 의도가 있습니다. 이 사람의 병은 도저히 고칠 수 없는 불치병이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나중에 4장 22절에 가서 보면 이 사람은 이제 고침을 받고 나중에 완전히 완치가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나이가 40여 세가 되었다고 정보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40여 년 동안에 뼈가 굳어져 있는데 그 뼈가 펴져서 정상적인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일반적으로는 도저히 일어날 수가 없는 일이고 초자연적인 이적이 아니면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인 것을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오후 3시 기도 시간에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갑니다. 보통 이때에는 유대인들은 오전 9시 그리고 정오, 오후 3시 이렇게 하루 3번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이제 오후 3시 기도 시간에 성전에 기도하러 지금 베드로와 요한이 올라갑니다. 그런데 마침 사람들이 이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이 사람을 성전 미문에 두기 위하여 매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2절에 보니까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날마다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을 해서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거지입니다.
그런데 잘 보니까 특별한 장소가 언급됩니다. 그 구걸하는 장소가 다른 장소도 아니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성전 미문 앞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룩한 그 성전 앞에서 이 사람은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단지 하루하루의 생계를 이어가기 위해서, 얼마간의 돈을 구하기 위해서 구걸하는 신세로 있는 것을 말합니다. 자신의 몸이 가고 싶은 대로 갈 수도 없고 사람들에 의해서 매어 다녀야만 되는 사람입니다. 신체의 자유도 없습니다. 경제적 자유도 없습니다. 내일 먹을 끼니도 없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미래에 대한 아무 소망이 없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룩한 성전 앞에 있지만 인생에 아무 소망이 없는 사람. 이 모습은 바로 우리 이 시대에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모습이 혹시 우리 가족들, 우리의 모습은 아닐까요? 교회가 바로 옆에 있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는, 예배하는 자리에 나오기보다는 하루 한 끼 먹을 것을 위해서 세상에 찌들은 채로 세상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 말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부지기수죠. 제가 언제 한번 한 20여 년 된 것 같습니다. 20, 30여 년 됐는데 직장생활을 할 때 홍콩 여행을 갔었습니다. 마카오라는 도시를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그 마카오라는 도시는 도박으로 굉장히 유명한 도시입니다. 곳곳에 사람들이 들어가서 도박을 하는 그런 데가 있는데 제가 그곳을 방문했을 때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중국 대륙에서 무언가 인생을 역전하고자 물밀듯이 내려온 사람들이 그 마카오에서 낮에는 힘들게 일용직으로 노동일을 하면서 하루를 벌어서 밤에는 자기 인생을 역전시키겠다고 그 도박장에 와가지고 낮에 벌은 그 돈을 가지고 통째로 다 도박하는데 탕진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데, 그러한 삶이 이 사람들이 하루 이틀이 아니고 계속하여 그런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사람들로 그 도박장이 꽉 차 있었습니다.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 이렇게 소망이 없는 사람들로 살아가는구나. 세상의 것만 추구하고 물질만능주의와 그것에 몰입해 있으면 인생이 얼마나 한 끼 식사를 위한 그러한 삶으로 전락해 버리는가. 거기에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사실 우리도 따지고 보면 하나님 없는 삶은 이 거지와 별반 차이도 없는 소망 없는 허무한 삶뿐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나이가 40여 세나 되었으니까 이 자리에 이 사람이 지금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는 일이 좋기 20년 이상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생각을 해보십시오. 성전을 드나드는 웬만한 사람들이면 이 사람을 다 압니다. 다 아는 거지입니다. 아, 그 거지? 아, 그 민매는 맨날 거기 앉아, 나면서부터 장애인인 사람, 다리를 못 쓰는 사람, 꼼짝없이 거기서 매일 구걸하는 사람. 그런데 어떨 때 처음에는 불쌍히 여겨서 적선을 하기도 하겠지만 그것이 계속되어지면 이제는 사람들이 다 알고 더 이상 적선할 마음도 없고 늘 그냥 그 사람은 그 자리에 있는 사람, 이렇게 본체 만체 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 장애인 거지에게 아주 특별한 일이 지금 일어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고 할 때에 이 거지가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구걸을 하는데 베드로와 요한은 다른 사람들과 달랐습니다. 이 사람이 그 구걸을 하는데 고개도 들지 못하고 계속하여 사람들 발만 보면서 구걸을 하죠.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은 그 자리에 서서 말합니다. 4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렇게 주목했다고 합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사람을 지금 베드로와 요한이 주목하고 있는 겁니다. 거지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사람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이 지금 주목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이 사람을 지금 주목했다고 하는 것이 지금 평범한 일이 아니고 아주 의외의 일인 것을 지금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아무도 관심 갖지 않고 무관심한 사람, 이 거지에게는 지금 진짜 실제로 놀라운 일이 지금 일어난 것입니다. 여기 우리 성경 말씀에 주목했다, 이 단어를 보면 예수님이 승천하시던 그 모습을 주목하던, 바라보던, 아주 자세히 바라보던 그 제자들이 했던 그 행동에 대한 묘사한 그 단어와 동일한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깊은 관심을 가지고 눈길을 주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이 장애인 거지를 단지 그냥 돈 몇 푼 주는 그러한 거지, 그런 대상으로 여기지 않고 어떤 마음을 가진 거냐면 자신과 동일하게 그 영혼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긍휼이 필요한 사람으로, 예수님의 사랑이 필요한 영혼으로 여기면서 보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시선으로 영혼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신자가 희망의 사람인 것은 하나님의 시선으로 영혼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전에 나도 절망과 공포와 허무함 가운데 죄의 종노릇하며 살았을 때 은혜와 사랑으로 나의 영혼을 보아주시던 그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사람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래서 우리가 영혼을 바라볼 때에 예수님의 시선으로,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아야 됩니다. 이 사람에게도 예수님의 은혜가 필요해요. 하는 집 봐서는 정말 매를 맞아도 할 수 없는 사람이지만 이 악한 행동하는 거 봐서는 그냥 하늘에서 불벼락이 내려서 멸망받을 사람이지만 그래도 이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셨어. 이 사람도 예수님을 만나면 살 수 있어. 우리의 시선이 이러한 시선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시선으로 영혼을 바라보는 신자, 이 사람이 희망의 사람입니다. 두 번째로 신자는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합니다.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말하죠. 우리를 보라. 이 말은 이 장애인 거지가 성전 미문을 오가는 사람들도 쳐다보지 않고 고개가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땅바닥만 보고 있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다 체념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것도 소망이 없어요. 사람들은 무관심하고 어쩌다 떨어지는 동전 한 푼을 바라보기 위해서 그냥 땅을 바라보고 체념하고 절망한 삶의 모습을 지금 이 사람에게서 볼 수 있죠. 베드로가 지금 우리를 보라 이렇게 말한 것은 절망감 가운데 빠져있는 이 장애인 거지에게 희망을 불어넣어 주기 위한 소리입니다. 우리를 보라.
그가 무엇을 얻을까 하여 고개를 들어 베드로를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다른 사람을 바라봤던 그 바라봄과 다른 바라봄입니다. 물론 이 사람이 지금 치유에 대한 기대나 믿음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까지 일반 사람들에게 대했던 것과는 다른 그러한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를 보라고 하는 베드로의 말에 큰 기대와 설렘을 담고 그동안 인생 가운데 체념으로 떨궜던 고개를 들어서 베드로를 봅니다. 이때 베드로가 입을 뗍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은과 금은 내게 없다. 돈을 얻고자 하는 장애인 거지가 바람을 갖지 않도록 포기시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표현은 보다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자를 사람들이 메어 성전 미문이라는 곳에 두었다고 했습니다. 이 미문은 어떤 문인가? 이 미문은 우리 한자로는 아름다울 미자를 써서 문문자 써가지고 아름다운 문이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이 미문은 은으로 도금되고 금으로 장식한 성문들보다 더 진귀한 성문이었습니다. 역사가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하면 이 미문은 아름다울 뿐만이 아니라 높이가 23m에 이를 만큼 거대했습니다. 그리고 금과 은으로 입혀진 황동으로 만들어진 이중문이어서 웅장하고 장엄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지금 베드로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이렇게 이 표현을 한 것은 은과 금으로 장식되어져 호화스럽고 사치스러운 미문처럼 껍데기만 남아서 형식적인 종교로 전락해버린 유대교를 빗대어 말하는 것입니다. 이 사건의 공간적 배경이 되는 이 미문은 유대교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성전, 그 입구 역할을 하는 금과 은으로 장식된 사치스럽고 호화로운 문이었지만 정작 그 화려한 외양에 비해서 그 앞에 수십 년을 구걸하는 그 한 사람을 구원하지 못하는, 아무 구원도 줄 수 없는 타락해버린 유대 종교를 암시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대조적으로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그렇게 은과 금으로 장식된 성전 종교가 구원을 주지 못하였는데 예수님을 만나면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구원을 주시는 분으로 선포한 것입니다. 은과 금으로 장식된 성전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사흘 만에 다시 짓겠다는 참 성전이 되심을 증명한 것입니다. 그것을 지금 선포한 것입니다. 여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렇게 이 뜻은 원문에 보면 N이라는 전치사 쓰는데 이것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라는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In the name of Jesus Christ the Nazarene. 이 장애인 거지는 예수 안에 있는 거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장애를 극복했을 뿐 아니라 영적으로도 건강하게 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고침을 받은 것입니다. 이것을 베드로 사도가 뒤에 이어지는 설교에서 증명을 합니다. 3장 16절에 보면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선포될 때에 모든 매인 것들이 풀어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시는 것이에요. 4장 9절 10절에서도 이 말씀을 반복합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특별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사렛은 예수님이 자라나신 지명 이름입니다. 나사렛은 그 지역이 천한 지역으로 일컬어지는 지역이었습니다. 천대받는 호칭이었습니다. 이 베드로가 특별히 지금 이 천대받는 나사렛 예수라고 이 지명을 호칭한 거, 이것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는 더 이상 멸시받는 이름이 아니라 영광된 이름이 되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천대한 의미로 사용했던 나사렛이란 지명을 호칭함으로써 이제 이 땅에 오셔서 낮아지신 몸으로 사람들을 섬겼지만 죽으셨지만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신 분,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가치는 이제 천한 것이 아니라 어떤 이름보다도 더 영광스러운 이름인 것을, 능력의 이름인 것을 베드로가 지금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설교에서 베드로가 강력히 선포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신자가 희망의 사람인 것은 유일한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할 때 믿음으로 구원하는 역사가 있는 것을 반드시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신자는 예수의 이름으로 영혼을 일으켜 세웁니다. 베드로가 강력히 선포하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7절에 보니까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했다. 신기하죠? 자기 자신이 믿기지가 않는 거죠. 40여 년이나 자기는 자기 발로 일어나 걸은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발바닥으로 땅을 밟아보지 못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제 신기하게 발과 발목에 힘이 얻어서 벌떡 일어나서 걸을 수 있게 됐으니 자기 자신이 깜짝 놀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40년간이나 말라붙었던 이 장애인의 초라한 다리에 힘이 생기고 벌떡 일어나서 걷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이게 무슨 일이야? 지금 나에게 샘이야? 꿈이야? 생시야? 이러면서 자기 몸을 꼬집어 보기도 하고 별짓 다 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게 사실이구나, 진짜구나, 어떻게 이런 일이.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치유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치유된 것은 단지 의료적으로, 의학적으로 병고침을 받았다 이 차원을 훨씬 넘어서는 의미가 있습니다. 당시 고대 사회 평민들은 오늘날처럼 정보가 이렇게 발달한 사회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먹고 살려면 꼭 손과 발을 사용해서 경제 활동을 해야만 됐습니다. 농업을 해야 되고 목축업을 해야 되고 그러한 노동일을 하지 않으면 먹고 살 수가 없는 당시의 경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발이나 손을 못 쓰지 못하는 사람들은 경제활동을 할 수 없으니까 구걸하는 일 말고는 생계를 연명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통하여서 돈 몇 푼 주어서 며칠 먹을 양식 주는 게 아니라 아예 다리를 완전히 치유해서 걸을 수 있게 하니 스스로 경제 활동을 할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이 말은 이제 이 장애인이 완전히 사회 정상적인 사회 일반 구성으로 회복시켜진 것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선포되면 삶의 치유가 일어납니다. 신자가 희망의 사람인 것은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사람들이 삶이 바뀌기 때문인 것이에요. 도박 중독자가 도박을 끊게 되고, 알코올 중독자가 알코올을 끊고, 폭력 중독자가 폭력을 끊게 됩니다. 성령의 역사로 바뀌게 되어집니다. 잘못된 사기치는 길을 걸었던 사람이 마음을 정리하고 다시 하나님의 밝은 빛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납니다. 삶의 변화는 교도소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일어나는 것이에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사람은 가장 중요한 영적인 치유를 받게 됩니다. 8절에 보면 이 사람이 지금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갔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은 성전에 들어갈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장애인 거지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왜 그러냐면 유대교에서는 전염병을 앓고 있는 사람이나 신체 장애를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그렇게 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 등장하는 이 거지를 보면 몸이 부정하다고 여겨져 가지고 성전 미문에까지는 올 수 있지만 성전 안으로 들어갈 수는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성전 안으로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은 하나님을 바로 앞에 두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할 수 없다는 것, 영혼의 치유를 갖지 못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자신의 몸에서 육체적인 장애가 다 거쳐지니까 걷고 뛰고 바로 행한 일이 뭐냐면 성전 안으로 뛰어들어가. 그래서 8절 하반절에 보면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얼마나 기다렸던 순간입니까? 성전 미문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배하러 그 안에 들어갈 때 나도 저 안에 들어갈 수 있었으면, 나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으면, 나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으면 얼마나 그 마음속에 간절히 소망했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자기의 발이 낫게 되어져서 순간적으로 자신이 뛰고 걸으면서 나도 이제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다. 나도 성전에 들어갈 수 있다. 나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어. 이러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참된 구원은 육신과 인격뿐만이 아니라 바로 이렇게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참된 구원입니다. 신자가 희망의 사람인 것은 죄와 죄의 형벌로 인하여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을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할 수 있는 믿음의 방편이 되기 때문입니다. 내 한마디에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가족들이 구원을 받고, 내 한마디에 영원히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내 친구들이 생명을 얻게 됩니다. 소망 없이 좌절하며 공포와 두려움과 절망 가운데 살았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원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신자가 희망의 사람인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영혼을 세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다니엘서 12장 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희망의 사람으로, 영혼을 세우는 신자로 이 땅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